네.
사실 딱 봐도 집 굉장히 좋잖아요.
굉장히 럭셔리해요.
안방 엄청 크죠. 이 번 방도 엄청 크죠. 거실 크죠. 주방 공간 넉넉하죠. 역세권의 위치 좋죠.
그쵸.
근데 지금 분양가는 칠천만 원 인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솔프로. 오늘도 얼어 죽는 날씨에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부평동의 신축 도시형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위치는 여기가 부평역에서 도보로 한 칠, 팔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고요.
네.
굴다리 오거리라고 하면 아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렇죠.
부평동의 좀 중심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지금 앞 대로변 쪽이 아닌 뒤쪽에 이제 주택가 쪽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
맞아요. 맞아요.
쫙 한번 올려봐 주시면은 여기가 총 한 개동 백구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지하 주차장까지 양방향 슬로프로 좀 빵빵하게 뚫어놨습니다.
아, 좋네요.
주차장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추우니까 주차장 쪽으로 한번 제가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네.
저 따라와서 한번 쭉 들어와 주시고, 이렇게 차단기가 일단 양방향으로 깔끔하게 나와져 있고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탑차, 뭐 저상 탑차나 좀 큰 화물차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할 정도로 주차 시설은 굉장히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 따라서 쭉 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우리 집의 지하주차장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이게 양방향으로 나와 있어서 굉장히 널널하고 좋네요.
네, 맞습니다. 양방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밑에까지 내려갈 때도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저기 보시면은 지하주차장 층고도 이 점 삼 미터입니다.
어,
저상 탑차까지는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 이제 뭐 조금 모자 쓰고 있는 차들 있잖아요. 뭐 카니발이나 에스유브이 같은 애들, 어, 그런 차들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부평역에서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위치이기 때문에 인프라 또한 좀 빵빵하게 갖춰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이요, 오늘의 집은 이자, 뭐 취득세 이런 것들 지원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존 분양가에서 칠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취득을 할 수 있는 혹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
좋네요.
솔프로랑 한번 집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실내로 들어가시죠.
가시죠.
저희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 집은 이제 십이 층이라서 십이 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일단 전실부터 굉장히 넓다라는 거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와, 웅장합니다.
네, 전실이 거의 성인 남성의 열 분 정도가 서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크고요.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분양평수가 한 서른 평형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괄 소등 스위치는 한쪽 벽면에 들어와 있고요. 이쪽에 거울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옷 매무새 가꾸셔도 되고, 반대쪽에도 여기 팬트리가 있습니다.
그쵸. 아, 반대쪽에.
팬트리 장에도 이제 여기가 거울 처리가 되어 있어서 매무새 가꾸시면 되고, 이 안쪽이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요.
음, 오. 오, 굉장히 널찍합니다.
수납장도 안쪽에 따로 짜놨고요. 이 안쪽 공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청소용품 같은 거나 아니면 캠핑용품, 아니면 잔짐들, 눈에 보기 싫은 짐들 이런 거 싹 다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맞아요. 그쵸. 그쵸.
일단 대형 팬트리가 기본적으로 하나 들어간다라는 거.
네.
그리고 실내에도 또 있습니다.
아, 또?
네. 그리고 신발장은 옆쪽으로 키 큰 장이 세 칸으로 쫙 들어와 있으니까요.
아, 좋네요.
신발이 수납이 모자라신 분들은 팬트리 안쪽에 있는 장까지 활용하시면 된다는 거.
그렇죠.
그리고 중문은 골드 프레임에 저소음 삼 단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이제 또 턱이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외부 먼지가 안쪽으로 유입되지 않게 한 번 더 신경을 썼다라는 거 아실 수가 있고, 이제 우리 집 구조는 방방, 거실, 방에 완벽한 포베이 구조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네.
오른쪽으로 꺾으시면은 이제 메인 욕실과 삼 번 방 나오는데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방부터 간다더니 욕실로 가시네요.
네, 욕실 먼저 보겠습니다. 이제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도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기 코너 선반 되어져 있고요. 물튀김 방지까지 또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세면대, 좌변기, 좌변기에는 기본적으로 비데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네.
젠스타일 선반과 거울형 수납장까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되어져 있습니다. 타일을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을 사용했기 때문에 물때에도 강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옆으로 이제 삼 번 방.
맞아요. 그렇죠.
삼 번 방은 다용도실을 하나 끼고 있는 방입니다.
어, 근데 보니까는 채광이 장난 아닙니다.
네, 일단 집이 굉장히 따스합니다.
그렇죠.
밖에가 지금 영하 십오 도인데 그래도 실내는 따뜻하네요.
네. 맞아요.
사이즈는 이천육백삼십 나오고요. 이천육백십 정도 나오네요. 뭐 사이즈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깝고요.
음. 그렇죠.
우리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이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네.
이 번 방과 일 번 방은 더 커질 거고요.
그렇죠.
옆쪽으로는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세탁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보일러실 겸용입니다.
그렇죠.
탄성코트 당연히 다 되어져 있고요. 뭐 층고 충분하기 때문에 워시타워 올리시고 빨래 바구니 놓고, 아니면 선반 짜신 다음에 잔짐들 놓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자, 햇빛 따뜻해서 어, 여기서 나가기가 싫네요.
<laughs> 그래 나오셔야죠.
아, 그래, 나 집은 또 소개해드려야 되니까.
아, 네. 그럼요.
우리 집이 지금 방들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해놨고, 이 복도와 주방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 무광의 포세린 타일도 사용했습니다.
네. 그렇죠. 포세린 좋죠.
네, 그래서 아무래도 여긴 조금 더 고급지고 여기 청소하기 편하게 해놨고 안쪽은 좀 따뜻한 느낌이 있고요.
맞아요.
옆쪽으로 이 번 방 한번 들어와 보시면은 이 번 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길쭉하게 나왔어요.
오, 그러네요.
음, 지금 보시면은 매트리스 옆으로도 공간이 떨어져 있거든요.
오. 아, 떨어져 있다, 진짜.
네, 슈퍼 싱글 들어가고 길다란 책상 옷장 놓으셔도 앞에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공부해야 된다라고 하면 여기다 공부 책상 같은 거 하나 더 놓고 과외 같은 거 시켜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일단 사이즈 한번 또 체크해 봐 드리겠습니다. 이천오백칠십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삼천팔백육십 나오네요.
삼천팔백이요?
네, 굉장히 깁니다.
오.
길이만 따졌을 때는 웬만한 일 번 방보다도 훨씬 더 길어요.
그렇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방은 좀 길쭉해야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매트리스 붙이고 침대 책상 옷장 같은 거 쫙 놓고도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요. 당연히 포베이기 때문에 같은 방향 바라보고 있고 채광은 다 동일하게 똑같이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 번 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옆으로 제가 팬트리 하나 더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아까 전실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도 팬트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팬트리는 카메라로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근데 이렇게 장도 잘 짜져 있어 갖고요.
네.
어, 부-, 우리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하실 만하죠.
네.
상온식품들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휴지, 잔짐들 넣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 장 같은 경우에는 별도 옵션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네.
당연히 추가 비용을 부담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집프로티비를 통해서 이 집을 구매하신 분들은 저 장 정도는 분명히 제가 뭐 해드리겠죠.
아, 그것도 솔프로 옵션으로 가는 겁니까?
아, 그럼요.
주방 나왔고요. 주방에는 지금 냉장고 자리가 양문형 냉장고로 두 대가 들어가도 남을 정도로 공간 굉장히 큼직하게 나와져 있고요.
그러네요.
디귿자의 주방 가지고 있습니다. 사각의 싱크볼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이 투톤으로 약간 그 엘지 오브제 컬렉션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그쵸. 어, 맞아요.
아이보리에 여기는 이제 약간 카키 색깔, 약간 국방 색깔 이런 느낌으로 나와 있고요.
그쵸. 아, 국방색. <laughs>
옆쪽으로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해 있고요.
네.
여긴 보조 쿡탑까지 들어가 있어요. 인덕션으로.
아, 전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하실 때 여기서 식사를 하게 되겠죠.
네. 그쵸.
찌개 같은 거 보글보글 끓이면서, 전골 같은 거 보글보글 끓이면서 드실 수가 있다.
그렇죠. 너무 좋죠, 그러면.
아, 그런 장점이 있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도 어, 대리석 상판이네요.
어, 천연인가요?
네, 뭐 천연이랑 인조랑 섞었을 수도 있는데요.
오. 네.
그건 제가 육안상으로는 구별하지 못합니다.
<laughs>
약간 섞였던지 혹은 뭐 아니면 완전 대리석일 수도 있고요.
그쵸.
하지만 고급진 걸 썼다. 그리고 일 번 방 들어오시면은 일 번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저 일 번 방 보고 좀 놀랐어요.
네, 지금 카메라로 담기는 거는 우리 집 일 번 방의 한 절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이 정도 방 사이즈면 사실 신생아가 있고 해도 여기 애기 침대를 놓고 화, 활용을 하셔도 전혀 모자람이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사이즈 여기도 한번 체크를 해봐 드릴게요. 사이즈는 삼천이백구십 나오고요. 여기서 저 벽체 면적까지만 한번 재볼게요. 이쪽으로는 삼천구백오십 정도 나옵니다.
야, 굉장히 크네요.
근데 제가 지금 짧은 쪽을 잰 거예요.
맞아요.
짧은 쪽을 잰 거고 더 있습니다.
그쵸.
천장으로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카메라 이쪽으로 이제 쭉 돌려봐 주시면은 여기에 공간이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제가 아까 삼천구백은 여기까지 잰 거예요.
어. 아, 거기까지.
이 안쪽으로 재면은 공간이 거의 한 육 미터 정도 나오겠죠.
그쵸. 그럴 것 같아요.
굉장히 공간이 넉넉합니다. 이 정도의 시스템장이면은요, 지금 한 열두 자 정도 될 것 같거든요.
네. 어, 열두 자 정도.
네, 열두 자 정도 나오니까 이 앞쪽으로 해서 커튼 같은 거 하나 치시고 여기 드레스룸 공간 좀 약간 분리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여기 공간 정도면 사실 붙박이장 따로 안 짜셔도 될 것 같아요.
안 짜셔도 되죠, 충분히.
맞습니다.
네.
옆쪽으로는 이제 부부 욕실 나오니까요. 여기는 카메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충분하죠.
네.
사실 저 해바라기 수전이 왜 들어가냐? 샤워하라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막 그렇죠.
저게 샤워를 못할 정도의 사이즈면 애초에 들어가지가 않을 겁니다.
맞아요.
넉넉한 공간 나오니까 부부 욕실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집 거실 공간 남았고요. 오전, 오후까지는 햇빛이 쭉 들어오는 집이다 보니까 지금 보일러를 틀지 않았음에도 집 안이 굉장히 따뜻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어, 훈훈해요. 맞아요.
겨울에는 확실히 햇빛 잘 들어오는 집이 최고죠.
그렇죠.
확실히 따뜻합니다. 천장으로는 우물형 천장 되어져 있고요. 중앙에 메인 등 들어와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어요. 우리 집의 기본 옵션으로는 보조 쿡탑, 그리고 인덕션 삼 구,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두 개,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가 들어가겠고요. 솔프로 찬스 이용하시면 팬트리에 들어가는 유상 옵션의 시스템 장까지 증정을 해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건 안 해주세요?
어떤 거요?
저 안방 드레스룸에 있는 시스템장.
아, 그건 뭐 두말하면 입 아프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일단 문의 주세요.
네.
거실폭 같은 경우에는 삼천칠백칠십오 정도 나옵니다.
괜찮네요.
거의 사 미터에 육박하는 사이즈를 갖고 있고, 이쪽 길이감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사, 오인용 소파 놓으시고 티비도 대형 티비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제가 이 집을 보면서 느낀 게 일단 인테리어들이 굉장히 고급지게 잘 되어 있어요.
네.
몰딩 같은 거나 이런 것만 보더라도 좀 세세하게 마감에 좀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게 느껴지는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집은 다 보여드렸고요. 사실 딱 봐도 집 굉장히 좋잖아요.
네. 굉장히 럭셔리해요.
안방 엄청 크죠.
맞아요.
이 번 방도 엄청 크죠.
그쵸.
거실 크죠. 주방 공간 넉넉하죠. 역세권의 위치 좋죠.
그쵸.
근데 지금 분양가는 칠천만 원 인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금액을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분명히 궁금하실 거란 말이죠.
네. 그쵸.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만 알 수 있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삼억 한 초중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층수별로 약간의 가감은 있을 수 있는데 그래봤자 삼억 중반대까지 어, 층수 타입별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타입은 꾸며져 있는 타입만 보여드리지만 더 다른 타입들도 있으니까 막상 오시면은 마음에 드는 타입 골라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저 솔프로는 확신하니까 집프로티비로 연락 주시고 솔프로랑 같이 집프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자, 그럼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뵐 테니까 영상 많이 기다려주시고 또 찾아봐 주세요.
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